자꾸 들리고 저렇게 왼발이 이 뒤로 빠지는 것은 역시 이 공의 임팩트 포인트가 늦는다는 거거든요.
그렇죠. 아, 밀리네요. 듀스.
그러니까 자기가 이 공을 쳐서 그 다음번에 넘어오는 공이
Deuce.
몰라 한 3이라는 스피드로 예상을 했다면 지금 갑자기 빠르게 5나 6으로 오니까 지금 조민혁 선수가 이 공을 놓치는 거거든요.
예. 자, 듀스가 됐고요. 이번 게임을 지키면서 경기를 끝낼지 이재문 선수. 짧은 볼, 역크로스. 이게 나가는군요.
네.
백핸드 리턴 실패. 다시 한번 조민혁의 기회. 어드밴티지 조민혁.
Advantage 조민혁.
자, 몰릴 대로 몰렸습니다만 조민혁 선수가 끝까지 최선을 다하고 있고요. 자, 아직은 여유가 있는 이재문입니다만 끝낼 수 있을 때 끝내는 게 좋은 게 또 테니스입니다.
아, 그러면요. 야,
리턴 안 돼요. 이번에는 공략을 해보려고 했는데 백핸드 쪽에 들어오다 보니까 쉽지가 않았군요.
Deuce.
자, 다시 듀스입니다. 폴트. 위에서 강타. 자, 찬스 왔죠. 스매싱. 자, 확실하게 공격적으로 바뀌었습니다. 조민혁 선수. 어드밴티지 다시 한번 조민혁.
Advantage 조민혁.
다운라인.
아, 좋아요. 네.
백핸드 발리.
나이스 발리예요.
자, 넘겼어요. 이게 나가는군요.
나가죠? 나가죠. 네.
다시 듀스입니다. 이번 게임 벌써 듀스만 세 번째 끈질긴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조민혁인데 마침표는 찍지 못하고
Deuce.
결국 1세트에서도 그 듀스를 7차례 한 8차례 이렇게 계속되는 그 게임에서 그 이재문 선수가 이제 그 게임을 따내면서 경기가 확 벌어졌거든요.
있습니다. 이재문의 서브 게임이었죠.
예.
예, 그때도 듀스만 세 번이었고요. 지금도 세 번째 듀스입니다.
네.
자, 계속 백핸드를 공략하고 있는 조민혁이고요.
예, 이재문의
다운라인 성공! 한 곳에 몰아넣고 결국에는 down the line 성공. 조민혁.
역시 공 하나하나의 그 맵시를 놓고 따지면 말이죠.
어드밴티지 조민혁.
이재문 선수는 파워가 있는 반면에 그 공의 타이밍이나 그 코스 그리고 한 타임 빨리 치는 그 테니스 이런 것들은 조민혁이 한 수 또 위거든요.
그렇네요.
예, 그런데 워낙 이제 그 몸 상태가 좋지 않으니까 지금
예. 아니에요, 아니에요.
무리수.
게임 조민혁.
아니에요. 이렇게 해서 조민혁 선수가 이재문 선수의 게임을 브레이크시키면서 경기는 계속됩니다.
이재문 leads 5 games to 2.
게임 스코어.